행사 제품이라 음료까지 같이 나와요.
아, 같이 나와요, 원래?
단품 가격에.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Caught me at the right time for you. I was at the end. Make me feel like this is life worth living. Make me feel alive, oh yeah.
어우, 덥다.
Make me love again, like notice I can stand you up. I don't wanna talk about it, but no one understands me.
오늘은 다이어트 음식을 먹으려고 해요. 지하철. 요즘 들어 되게 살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평소에 저녁을 많이 먹거든요. 와, 이거 봐. 먹는 거를 많이 줄이려고 지하철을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세요? 운동으로 빼세요? 아니면 먹는 걸로 빼세요? 제가 예전에 한 2년 전이었죠. 사실 성대모사 대회를 나간 적이 있어요. 겐지 성대모사라고 한창 이제 제가 초창기 때 제가 첫 영상이 그 겐지 성대모사로 떴잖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다이아 페스티벌에 가서 성대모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살이 엄청 쪘었어요. 몇 킬로까지 나갔냐면은 그때 한 87kg까지 나갔었거든요.
유승용 김원재!
그때만 해도 얼굴이 엄청 쪘었어요. 그때 얼굴과 뱃살과 뭐 그때는 관리가 너무 안 된 시점이라서 그때는 거의 집에만 있을 때죠. 당시에는 회사를 다니고 있지 않았거든요. 게임과 방송만 계속 하게 됐죠. 그때 얼굴을 생각하면은 지금으로 생각하면은 살을 많이 뺀 건데, 회사를 입사하고 나서 제가 운동을 다니면서 먹는 것을 많이 줄였거든요. 점심 때는 다이어트 도시락 먹고 저녁 때는 고구마와 계란만 먹고 일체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 운동을 엄청나게 하고 그때 한 달 만에 제가 무려 한 7kg를 뺐었죠.
어디로 갈까요?
7kg를 빼니까 확실히 살 빠진 게 다르더라고. 근데 먹는 거 자체를 저녁에 줄이는 게 진짜 효과가 있거든요. 진짜 저는 식탐이 진짜 많은 사람이었어요. 지금도 식탐이 많은데 그때는 더 심했다고. 항상 저녁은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었어요. 치킨, 피자, 그리고 족발, 국물 있는 거, 뭐 김치찌개, 뭐 그런 음식들을 주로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 들어 저녁을 조금 줄이고 있거든요. 항상 저녁만 되면은 같이 먹는 직원이 있어요. 항상 그 뭐 먹을지 기대될 정도로 습관적으로 저녁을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저한테는 독이 되는 거예요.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다 보니까 아, 살이 엄청나게 요즘 들어 찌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신을 카메라를 찍었을 때 나오는 모습들이 살쪘네.
유승용 김원재!
저는 살이 찔 때 얼굴이랑 그리고 목, 턱 쪽에 그리고 뱃살 이 세 곳이 많이 찌거든요. 이게 바로 거미형 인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몸통 쪽에만 다 찌는 거야. 근데 제 자신에 대해서 충격을 좀 먹었죠. 그래서 자제를 하면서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Maybe love again, like notice I can stand you up. I don't wanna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여러분, 언제부터 한 방에 간다, 한 방에 간다 그러더니 그 한 방에 어디 갔습니까? 허풍입니다, 허풍.